뭐가 서러워서 그렇게 울어요? 손에 든 거 뭐야?
빵.
응? 그거 뭐예요?
우리가 봉투 우리.
오징어튀김?
응.
근데 왜 울어요? 오징어튀김 들고?
앞으로.
응, 똑바로 얘기해야지. 응? 오징어튀김 아빠 줬는데 아빠 안 먹었다고? 괜찮아. 아빠 안 먹고 좀 이따 먹을게. 소리 먹어. 소리 먹어, 소리. 너 근데 이거 밥 안 먹고 이거 먼저 먹으면 엄마한테 혼난다. 엄마한테 혼날지도 몰라.